천국, 지옥 이런 거는 어, 한 번도 못 들어봤고 여기 와서 배웠는데, 어, 그리고 일반 목사님들은 어, 저기 하여튼 뭐 죽도록 믿어야 된다 하고 막 말씀을 엄청 주십니다. 그런데 어, 내가 이거 판단은 아니지만 행함이 안 따라가는 것 같아요. 일반 목사님들은. 그래서 내 여기 와서 깨달았거든요. 그것도. 근데 우리는 오직 예수 안에서 천국 가는 길이 생명의, 생명의 길이라는 것을 정말 명심하고 매일매일 정말 전투하면서 경각심을 높이고, 그래서 어, 하여튼 천국 가는 길까지 어, 하여튼 <laughs> 어, 승리해야 됩니다.
아멘. 예, 민효주 권사입니다. 저는 오전 예배 때 참 많이 은혜를 받았습니다. 우리 목사님에게 제가 사랑의 지적질을 받는 이게 몇 가지 부분이 있었는데 그것이 오늘 영적으로 이렇게 제 가슴 속으로 이렇게 뒤집는 부분이 있었어요. 가끔씩 제가 목사님한테 이렇게 질문들을 드리는 것도 있었는데 예전에 제가 다니던 교회에서 습관적으로 섭이 되어 있는 것도 있었고 어떤 교리적인 게 옷 입혀진 게 있었는데 뭐냐면 제가 이곳에 올 때는 정말 영이 완전히 죽은 상태에서 왔었잖아요. 그런데 예전에 제가 주님을 사모했을 때 느끼던 그 임재가 너무 그리운 거예요. 그 임재를 회복하기 위해서 제가 애를 썼는데 우리 강문희 권사님이나 그 조카나 아들이 느끼는 건 뭐냐면 거기서 느꼈던 임재가 이곳에서 느껴지지 않으니까 약간 부정적인 반응이 있었었거든요. 근데 오늘 제가 앉자마자 그 임재를 느끼는 바람에 너무 주님께 감사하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.
그래서 울었네 아침에.
예.
음.
그리고 제가 버스를 타고 오면서 방언을 하는데 앞에 어떤 분이 서셨는데 목, 팔 엄청 이렇게, 이렇게 목걸이 팔칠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속으로 아, 저분은 참 멋을 많이 사랑하시는 분이라 한데 저도 모르게 순간에 축사가 일어나더라고요. 그래서 순간 또 너무 기쁜 거예요. 어? 나 영이 살아났나? 그러면서 그런 마음도 가지고 왔고 또 오늘 받으면서 눈물을 흘리는데 이는 콧물이 더 나오는 거예요. 또 뭘 느꼈겠어요? 우리 주, 우리 목사님이 교만에 빠져나갔대. 코만, 콧물이 막 나갔네 했잖아요. 그래서 느낀 게 뭐냐면 제가 이전 교회에서 나름대로 영적으로 은사도 받았고 체험도 있었기 때문에 내가 우쭐한 부분이 있었는데 그걸 다 까먹고 왔잖아요.
다 까먹고 왔는데 영의 감각들이 조금 살아나는 것에 대해서 또 너무 감사한 거예요. 그리고 목사님이 몇 가지 저에게 사랑의 말씀으로 지적해 준 게, 아, 목사님 예전에 느꼈던 게 이런 인재는 지나라 이상에서도 우리 여기 인재가 한 단계 더 성숙되었다는 걸 오늘 제가 더 느낀 거예요.
아멘.
예전에 그 정말 오늘 말씀 속에서도 오후에도 몇 단계 있고 위에도 몇 단계 있다는 게 있어서, 하, 내가 참 위에 일 단계도 안 갔는데 내가 몇 단계 올라간 것처럼 행동했던 게 너무 회개가 되더라고요.
아멘.
그래서 오늘 제가 눈물을 콧물을 많이 흘린 게 또 감사함을 느끼면서 정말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 말씀하실 때 우리가 삶 속에서도 내가 아는 만큼 느끼고 아는, 아는 만큼 보여진다는 게 이곳에서 예전에도 어떤 너무 좋은 추억 같은 말씀 속에 그 교리 속에서 내가 옷을 입었었는데 여기서는 저의 실체를 이렇게 파헤쳐 주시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.
아멘.
그래서 제가 큰사랑 교회인데서 우리 주은혜 권사님께도 아까 앉아서 참 감사한 분이라는 그런 기도도 올라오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
아멘.